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카드를 갖고 왔는데, 보시면 이게 공식으로 나온 이천이십사 Spring Split LCK 네 팀이 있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게 랜덤이라 무슨 카드가 나올지 모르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봅시다, 어떻게 나올지. 이거를 여기를 샥 살짝 해가지고 한번 비닐을 이렇게 싹 뜯으면은, 오, 여기서 가장 좋은 카드는 아무래도 이제 페이커 선수의 카드겠죠. 이렇게 열면, 오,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보면, 예, 보시면 선수가 이런 식으로 딱 정확하게 이렇게 잘려 있네요. 이렇게 해서 보면 몇 팩이 들어있나 한번 볼까요? 일단 다 한번 꺼내 봅시다. 한쪽에, 이 왼쪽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팩이 들어있고, 이쪽에는, 이쪽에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팩. 어? 요건 특이하게 열두 팩이 들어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까볼까요? 앞면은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한번 까볼까요? 카드 안 자르게 조심조심. 과연 어떤 카드가 나와줄지 약간 기대가 되는데, 오, 첫 카드는 도란 선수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거라 이때는 도란 선수가 하나 있을 때죠. 도란 선수, 클리어 선수, 오, 오 비디디, 오 오너, 마지막 오 스큐트 선수. 보시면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나머지 카드들도 한번 뒷면을 보여드리면 오너 선수는 앞면 요렇게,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 또 다음 팩 한번 까볼까요? 자, 그러면 다음 두 번째 팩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팩 한번 볼까요? 오, 제우스 선수. 오, 또 비디디 선수 또 나왔네요. 오, 케리아 선수. 오, 오, 케리아 선수. 오, 보면 반짝이 엄청 들어있네, 이 카드는. 오, 딜라이트 선수. 자, 그럼 또 한번 다음 팩 까볼까요? 자, 다음 다음 팩입니다. 오, 표식 선수, 데프트, 클로저, 퍼펙트, 오, 윌러, 오. 한번 또 빠르게 빠르게 한번 까볼게요. 바로 다음 팩. 웨나 선수, 바이퍼 선수, 오, 제카, 오, 구마유시, 오, 케리아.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 다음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또 다음 팩입니다. 오, 구마유시, 퍼펙트. 오, 페이커입니다. 오, 페이커 카드. 오, 일단 페이커 카드 드디어 하나가 나와줬네요. 도란, 베릴. 와, 그래도 페이커 선수 카드 하나 나왔습니다. 자, 또 다음 팩입니다.
과연 이번에는 무슨 카드가 나와줄지. 오, 또 페이커 선수입니다. 오, 페이커 선수 카드 두 개. 제카, 베릴, 윌러, 에나. 또 한번 바로바로 까볼까요? 한 팩 더. 일단 페이커 선수 카드 두 개 나왔거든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또 한번 봅시다. 피넛, 케리아, 도란, 표시, 그 다음에 데프트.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까볼게요. 자, 이제 여섯 팩 남았습니다. 여기서 페이커 선수 하나만 더 떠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와줄지. 일단 데프트, 헤나, 클리어, 클리, 뭐 클리어 선수 두 개 나왔네요. 그 다음에 제우스, 또 다음 페이커 선수 하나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이구, 클로저, 베릴, 딜라이트, 구마유시, 윌러. 또 한번 다음 팩 또 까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또 다음 거. 아마 제가 볼 때 요 황금색 배경은 하나밖에 없, 없었거든요. 아마 이거 요 카드가 가장 좋은 카드가 아닐지, 가장 높은 등급 카드가 아닐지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케리아 선수 카드가 엄청 많이 나오긴 하네요. 오. 자, 또 한번 다음 팩 까볼게요. 자, 그럼 또 한번 까볼까요?
표식 선수, 오너, 퍼펙트, 딜라이트, 바이퍼. 자, 마지막, 마지막 한 팩입니다. 한번 요 까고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카드가 나왔는지 한번 싹 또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오, 표식 선수. 어? 이게 가장 높은 등급 같네요. 이렇게 얼굴이 달라지는 거 보면. 예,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달라지는 거? 이렇게. 오, 이렇게 하면 달라지네. 이렇게 위아래로. 마지막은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정리해서 어떤 어떤 카드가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슨 무슨 카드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이 팀부터 보면 top 선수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아니네요. top 선수가 더 있네요. 하나, 둘, 셋, 네 개. top 선수가 네 개. 정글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미드 하나, 둘. 그 다음에 원딜 하나, 둘, 셋. 그 다음 서포트 하나, 둘, 셋. 다음에 다음 팀 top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 카드를 보시면 정글이 하나, 둘, 셋, 넷, 네 장, 정글 선수가 네, 표식 선수가 네, 카드 네 개 나왔거든요. 근데 요 카드가 이렇게 얼굴이 바뀌어요. 근데 뒷면을 보니까 보이시나요? 오십 카드 중에 이십이 번? 이게 아마 가장 높은 등급 카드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 보면 오십 중에 이십이 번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게 아, 페이커 선수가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페이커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표식 선수가 나왔네요. 비디디 선수 하나, 둘, 셋, 두 개. 데프트 선수 하나, 둘, 셋. 베릴 선수 하나, 둘, 셋.
다음에 티원 top 하나, 둘, mid 하나, 둘, 페이커 선수는 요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근데 두 개 다 아쉽게 보면 뒤에 보면 그냥 그게 없어요. 숫자가 없이 되어 있는 거 보면 일반 카드인 것 같아요. 어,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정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mid 페이커 둘, 그 다음에 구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케리아 선수. 이것도 근데 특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면 배경이 혼자 검, 황금색이에요. 황금색. 근데 뒷면을 보시면 어? 요 카드도 보면 뒤에 열다섯 개 중에 아홉, 구 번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카드도. 오, 이게 특별한 카드는 이렇게 뒤에 숫자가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케리아 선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일하게 티원 bottom만 카드가 다섯 개씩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 top, 도란 하나, 둘. 혹시 이 카드도 없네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피넛 하나, 제카 선수 하나, 둘, 바이퍼 선수 하나, 둘, 셋, 딜라이트 선수 하나, 둘, 셋. 거의 다 보면 두 장 아니면 세 장씩 나왔는데 유일하게 티원 bottom만 다섯 개씩 나왔고, 그러고 케이티에서는 요 움직이는 요 움직이는 카드가 나, 나왔습니다. 보시면 뒷면은 오십 분의 이십이 번. 그러고 티원에서는 케리아 선수, 케리아 선수의 황금 카드가 뒷면을 보시면 십오 번 중에 구 번. 그래서 요렇게 두 카드가 아마 한정 카드지 않을까 싶어요. 뒤에 숫자가 적혀 있는 걸로 보아. 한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스프링 LCK 카드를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페이커 선수가 안 나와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표식 선수와 케리아 선수의 요 한정 숫자 있는 걸 뭐 한정판 카드겠죠? 한정판 카드가 나온 것 같아서 그래도 엄청 좋은 것 같네요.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한번 궁금하시다면 한 번씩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